일본어로 썼을지도 몰라.
아까 노래 잘했잖아. 예림아, 예림아, 아니 여기 여기 있어.
할머니한테 들어봐.
예림이가 읽어. 예림이가 낫겠다. 예림이도 오는 거 아니야? 그니까 그럼 어떡해?
내용.
우담아 할머니다. 유옥남 할머니여. 벌써 다 커서 곧 군대 간다는 <laughs> 소식 들었다. 아무 걱정 마라. 할머니는 사월 십이일까지는 아무 데도 못 갔지만 이제 어디든지 갈 수 있게 됐어. 군대 <laughs> 걱정 말아라. 이 할머니가 쫓아갈 테니까 봉투에 용돈 조금 넣었다. 군대 가면 나라사랑 카드로 먹고 싶은 거 살 수 있다고 하더구나. <laughs> 거기에 용돈 넣어놔라. 먹고 싶은 거 맘껏 사 먹어라.
하우빈. 아, 그래?